안녕하세요. 여주연세부동산 이선생입니다. 오늘은 여주 천송동에 위치한 이 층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마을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에 자리하고 있는 집인데, 단지 입구부터 계단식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, 현재 집이 위치한 곳은 전체 단지에서는 중간 이상에 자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된 곳이어서 육 미터 단지 내 도로를 중심으로 기반시설은 지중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대지 면적은 백칠 평에 건물은 삼십육 평 이 층 목조주택입니다. 외부에서 보게 되면 경계 주위로 펜스가 설치되어 있는데, 집 뒤쪽으로 보이는 야산은 국유지로 되어 있어서 어, 뒤쪽으로 텃밭을 하거나 뭐 창고용 공간을 더 활용할 여지가 있는 상태입니다. 대지 정문 쪽으로 삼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 설비가 되어 있어서 어, 태양광 설비 아래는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있고, 어, 건물 앞쪽으로 잔디 마당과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건물은 이 층 목조주택으로 지어진 집입니다. 일 층과 이 층 총 삼십육 평 크기로 지어진 집인데, 거실 기준으로 보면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주인분께서 내외부 관리는 잘 하신 상태입니다. 현관 중문을 통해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층 건물이라서 현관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거실과 주방, 그리고 오른쪽으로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 현관 부근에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우선 거실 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과 주방이 통으로 이어진 구조로 되어 있고, 비슷한 크기의 집들보다 거실 크기를 좀 더 넓게 사용하는 느낌이라서 거실과 주방 공간은 충분히 넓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주방과 거실 사이에 펠렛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, 가스 보일러 난방만으로도 충분한 집이지만 펠렛 보일러와 함께 사용하시면 좀 더 경제적이면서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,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한쪽은 테이블형으로 높이가 되어 있어서 따로 식탁을 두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뒤쪽으로 냉장고 자리와 다용도실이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은 안에 가스 보일러와 세탁기가 자리하고 있는데 전체 건물에 비해서 다용도실이 큰 편은 아닙니다.
그리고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이 층 계단 옆으로 거실 화장실이 있고, 반대쪽으로 방 두 개가 있는데 거실과 주방만 보면 뭐 살림이 그렇게 많아 보이는 집 같지 않지만 일 층 안방 공간을 침실로 쓰시다가 지금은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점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안방 안쪽으로 내부 화장실이 되어 있어서 일 층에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일 층 안방은 크기에 비해서 작업 도구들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고, 두 번째 침실은 보통의 중간방 정도 크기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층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큰 이 층 방이 나오는 구조입니다. 이 층 면적은 팔 점 육 평으로 되어 있는데 방 하나로 사용하기에는 큰 면적이어서 일부 공간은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주 천송동에 위치한 이 층 전원주택 매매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준공된 이 층 목조주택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만큼 크게 손댈 것은 없어 보이는 집입니다. 현장 답사와 그 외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